태양은 그 서쪽에서 동쪽으로 그 뭐냐 공전 아니 태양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별자리를 아 그 뭐냐 별자리를 기준으로 하면 일단 별자리부터 할게요. 이게 별자리고 별자리를 기준으로 하면 그럼 그 태양은 당연히 서에서 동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어, 서에서 동쪽으로.
네.
근데 반대로 그 뭐냐 이건 지금 태양을 기준으로 한 거잖아요.
네.
태양을 기준으로 할 때는 이거랑 또 반대예요. 그 겉보기 운동이니까 동쪽에서 서쪽으로 별자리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대요.
아,
근데 이게 모두 이게 태양이 움직여서도 아니고 별자리가 움직여서도 아닌데 지구가 공전해서 이런 현상이.
오. 아, 그러니까 별자리는 항상 겉보기 운동이 동에서 서로 가는 건가요?
별자리, 네, 그쵸.
오, 그렇구나.
태양은 서에서 동쪽으로. 그래서